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일단 노래 할게요.
오늘 하루도 12번도 더 내 마음이 달려오네요. 그대가 내게 위험하대도 이제 멈출 수가 없어요. 종이를 그려도 매일 애써 그리운 어제처럼 다시 남아서 가슴 아파도 나 이렇게 웃어요. 내 눈이 행복한 건 처음이니까 삼킨 눈물에 맘이 짓물러가도 그대라면 난 괜찮아요. 잘 들려요? 외로울수록 눈물 날수록 알 수 없는 힘이 생겨요. 슬픔에 지치면 미움에 다치면 그댈 잃을지도 몰라요. 알고 있나요? 내 기다림이 훨씬 삶보다 더 길다는 것을. 가슴 아파도 나 이렇게 웃어요. 내 눈이 행복한 건 처음이니까 삼킨 눈물에 맘이 짓물러가도 그대라면 난 괜찮아요. 두 번 다신 그댈 볼 수 없다면 아무것도 못 보게 될 텐데 눈을 뜨고도 감은 것처럼 어둠 속을 걷게 될 텐데 안고 싶어요. 사랑하고 싶어요. 내 품이 살아 없어지는 날까지 남은 소원을 다 말아주리. 내 단 사람만 오직 한 소원만 그대라면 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와우. 여러분, 저희 환희님 가슴 아파도 노래 끝나네. 여러분들이 가슴이 아무리 아파도 공연이 끝나면 박수와 환호가 크게 저 빌딩만큼.
예, 감사합니다. 네.
오랜만에 뵈도 너무 잘생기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또 오자마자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개인적인 얘기를 해버렸어요. 네, 조금만 더 가까이 오시면 또 조금 더 가까이 보실 수 있어가지고 너무 잘생기셨죠, 그죠?
네네네네. 예.
네, 뭐 근데 그거는 뭐 워낙에 미남이신 거는 옛날부터 유명하셨어가지고, 예.
아예 아닙니다. 예.
사실은 제가 너무 감동스러웠던 게 사실은 우리 환희님 하면 저희 남자들은 어떻게 보면은 좀 이렇게 이 남자다움, 상남자스러움, 왜냐면 뭐 운동도 잘해서 다 잘하시니까 워낙 터프가이시기도 하고 사실은 아시잖아요.
예. 상남자는 아니고. 아니, 성별이 남자인 거지, 예, 상남자는 아닙니다.
아시잖아요.
잘못 알고 계십니다. 예.
그런 얘기를 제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터프하시다.
아,
요렇게 만능으로 뭐 다 잘하시니까 그런 느낌이신데 어떤 얘기였냐면 다른 분들은 사실은 이 날씨가 춥고 해서 야외 무대에서는 리허설을 막 그렇게 활발하게 리허설을 하긴 힘들잖아요.
예. 네, 아, 감사합니다. 예. 네네. 아, 네네네네네.
예, 그래도 음향 체크는 다 하고 들어가셨거든요.
아, 예. 음향 체크는 했는데, 저도 와서 할까 했는데, 여기 어쨌든 지금까지 계속 서서 계셨잖아요.
아, 그러니까.
저까지 할 이제 시간이 예, 예. 그래서 근데 사실 제가 활동을 참 오래 했는데 그 강남역 한복판에서 노래 부르는 건 오늘 처음인 것 같아서 사실 굉장히 그 기억이 많이 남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아, 진짜 말씀을 한마디 한마디 하시는데 어떻게 이렇게 딱 팬들의 마음을 다 후벼 파요, 그죠? 너무 감사하고 어머니 저기 손 흔들어 주시네.
예. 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예. 예.
<laughs>
와, 근데 추운데 오늘 날씨가 그래도 여기 나와 계시는 분들 대단하시고요.
네. 누구 때문에?
예. 뭐 왜 그러세요? <laughs> 네네네.
<laughs> 아, 팬들이 진짜 많이 기다렸거든요. 많이 기다렸고 오늘 그 아까도 말씀을 하셨지만 이렇게 강남역 일대에서, 그죠?
예. 예, 예. 네.
또 여기가 또 사거리인데 여기 딱 일대에서 스퀘어에서,
그러니까요. 저는 여기 있는지 몰랐어요.
그죠?
예, 예.
네. 다니시기는 워낙 많이 다니시겠지만.
제가 사실 여기 강남역에도 오지도 않을 뿐더러 사실 그 저한테는 다른 세계의 동네거든요.
아하. 아, 그래요?
예, 제가 안 오니까.
헉, 그렇구나.
근데 여기서 노래를 한다 그래서 11월이니까 실내겠지 했는데 야외라 그래가지고 제가 그 온도에 굉장히 약하거든요, 노래할 때.
그죠?
예, 그래가지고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그 날씨가 좀 많이 추운데 또 환희 씨 팬분들한테 오늘 딱 요거 무대가 끝나고 나면 좀 맛있는 또 식사를 하면 너무 좋잖아요. 혹시 뭐 추천해주고 싶으신 메뉴 혹시 있습니까?
예, 예.
요거 많이 물어보거든.
아, 제가요?
혹시나 우리 팬들한테 요거 먹으면 맛있겠다, 이 추운 날씨에.
아, 오늘은 사실 추우니까 끝나고 뭐 감자탕 같은 거 먹으면 따뜻하지 않을까?
네, 생각나는 거. 감자탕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laughs> 왜냐면 술을 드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뭐 맥주 한 잔에 감자탕 드시면 예, 너무 좋지 않을까.
있을 수 있으니까. 아,
날씨가 지금 갑자기 해가
그 여기 이쪽에서.
고맙습니다.
네.
살려주세요.
그러니까요. 좀 살려주셔야 돼요.
<laughs> 예, 예.
아, 감자탕 여러분 참고하시길 바라고 우리 환희님께서 또 우리 감자탕 소상공인 사장님들에게 큰 힘 주십니다.
아, 네네네. 아, 예, 예.
<laughs> 큰 힘 주십니다. 아, 저희가 오늘 좀 질문이 조금 많이 있는데 다음으로 들려주실 노래가 가만히 있어라는 곡이랑 이제 슬로우라는 곡인데 요 소개 무조건 해주셔야 되거든요.
네네. 네네네. 이거는 올해 초에 제가 그 음원이 나왔던 거고요.
네.
사실 활동을 이렇게 많이는 안 했었는데 제 노래 중에 가장 그 슬프지 않은 노래.
아, 진짜요?
여태까지 제가 활동하면서 전부 헤어지는 노래만 불렀었는데 요거는 이제 좀 약간 위로를 드릴 수 있는 그런 노래인데 다 슬픈 줄 알더라고요.
맞아요. 네.
제 목소리 때문에.
아, 그래요?
<laughs> 네네.
아, 그거는 약간 워낙에 호소력이 있으셔서 네, 좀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슬로우라는 곡은 이게 또 신곡.
아, 이게 얼마 전에 나왔는데 슬로우란 곡은 사실 좀 지금까지 제가 음원을 냈던 거하고는 좀 많이 다른 노래고 약간 레트로한 완전 리듬 앤 블루스 노래예요. 이 곡은 사실 이따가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외국곡 같은 느낌이라서 다 같이 좀 오늘 못 들으신 분들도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럼 이제 집에 가면서도 다시 찾아 들을 수 있도록 이따가 라이브 오늘 여기서 처음 해요. 신곡.
아 진짜요?
예, 예, Slow를 오늘 처음 할 거라서.
Slow?
예. 근데 이제 이게 야외라 가지고 참 되게 조금 아쉽네요. 예.
해가 slow하게 쫙 이렇게 쫙 오면서 갑자기 세상에서 가장 멋진 조명인데 요 조명이 쫙 뒤에서 비추면서 리듬 앤 블루스 R&B 노래 황태자시니까 저희가 많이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고, 그 저희가 공연 소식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갑자기 해가 비치네요. 예. 네네네. 네네네. 제가 12월 8일에 김해에서 시작을 해서, 예, 12월 8일에 해서 12월, 12월 16, 17일에는 서울에서도 하니까 여러분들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11월 8일 김해 출발. 아, 12월.
네네.
여러분 많이 찾아주실 거죠? 아, 네, 많이 찾아주길 바라겠습니다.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남자분이 예매하셨다고 <laughs> 감사합니다.
자,
열심히 얘기하네. 아, 예, 감사합니다. 약간 그 작년에 제가 콘서트를 했을 때 좀 짧았었거든요.
네,
근데 그게 너무 기억이 너무 좋아서 약간 remind 느낌으로 그때 콘서트를 약간 완전 오리지널 재현하는 건 아니지만 좀 그때의 기억을 살릴 수 있도록 좀 재밌게 만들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아니고,
네.
네, 많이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너무 아쉽지만 가만히 있어 Slow라는 곡 함께 한번 즐겨 보시죠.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네네. 물 좀 먹고 갈게요.
네.
물 먹고 갈게요. 일단 가만히 있어라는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곡은 되게 조용한 노래라서 뭐 저쪽에 걸어가시면서 이렇게 집에 가시면서 들으셔도 되고, 되게 감성적인 좀 이 노래는 그 All of My Life랑 노력 이렇게 부르는 그 박원이라는 그 가수분이 좀 이렇게 친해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선물로 받은 곡인데, 박원 씨처럼 그 불러보려고 제가 얼마 전에 Begin Again을 갔다 왔는데 그렇게는 못 부르겠고, 네, 제 스타일대로 <laughs> 한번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악 주세요. 지금부터 나의 얘기를 잘 들어. 이제부터 여기 가만히 있어.
두 번 다시 울지 않을 거야. 힘이 들면 고개만 돌리면 돼. 아름답지 않아도 서로를 아프게 해도 말없이 하루를 넘기면 절대 안 돼. 특별하지 않아도 가끔은 내가 미워도 나 항상 너를 보고 있을게. 이대로 아무 걱정 말고 가만히 있어. 옆에 있어주면 돼. 지금처럼 옆에 가만히 있어. 그대로 있어줘. 내 곁에 있어줘. 나는 너를 두고 어디 가지 않으니까 그냥 눈물이 흐르고 이상한 생각이 들 땐 나 없이 하루를 버티면 절대 안 돼. 오늘은 웃지 못하고 내일은 또 두려워도 내가 끝까지 너를 지킬게. 이대로 더는 걱정 말고 이대로 아무 말도 말고 가만히 있어. 옆에 있어주면 돼. 나를 믿고
여기 가만히 있어. 감사합니다. 예. 제가 이게 입이 얼어가지고, 예, 입이 얼어가지고 제가 아, 이거, 아, 네.
그죠? 네. 살짝 살짝 푸셔도 돼요. 뒤로 오셔가지고 살짝 푸시고 물도 하셔도 되고
예. 아, 예.
하시겠어요?
예, 조금, 예.
아, 네.
감사합니다.
와, 뒤에서 후광이 쫙 들어오는데 가만히 있어라는 곡이 근데 정말 그 현대인들이 너무 바쁘고 좀 지치는 그런 네네 일들이 많이 있는데 가사도 그렇고 목소리도 그렇고 위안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노래라고 생각이 들고 뮤지컬 한 편을 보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네네. 아, 네. 너무 풀이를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그러니까 쫙 들어오는데 너무 멋있었어요.
<laughs> 예. 아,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 이제는 마지막 곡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신곡 제목은
네.
너무 좋아.
네.
네, 12월에 있는 우리 환희 씨 단독 또 콘서트도 많이 사랑을 해주시길 바라고, 뭐 짤막하게 또 이 곡 하시면은 마지막이니까 인사하시고 출발하셔도 되고요.
아, 네네네. 네. 아, 네네네.
네, 저는 이 멋있는 모습이니까 잠깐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의 노래들은 그냥 발라드였고요. 제가 이번에 신곡 나온 곡인데, 요거는 좀 아마 생소하다기보다는 좀 약간 외국곡 같은 느낌이고, 오늘 듣고 좋으시면 집에 가시면서 한번 제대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게 코하고 <laughs> 여기가 살짝 약간의 그 마비가 약간 마비 느낌이 이게 너무 차가워가지고 있는데 일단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물을 없어졌네요. 예, 물을 한 잔 먹고, 아, 여기 있습니다. 물을 한 잔 먹고, 콧물이 자꾸 나와요. <laughs> Slow라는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예.
뒤돌아보지 마 그의 눈빛에, 뒤돌아가지 마 그 목소리에. 이미 넌 알고 있잖아 그게 끝은 어딘지. Oh baby. Please, please, please girl. Oh. 이미 넌 알고 있잖아 오직 너를 위한 나로 baby. 그를 쫓는 널 볼 때마다 참을 수 없는 갈증을 느껴.
가질 수 없는 것들로 눈 가린 너에게 두 귀를 막아버린 너에게 오늘도 나는 노래 언제나처럼 너에게 뒤돌아보지 마 그의 눈빛에 되돌아가지 마 그 목소리에 이미 넌 알고 있잖아 그게 끝은 어딘지 oh baby. Why, why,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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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oh. 이미 넌 알고 있잖아 오직 너를 위한 나로 baby. 마치 꿈꾸는 듯한 너를 볼 때면 지금 넌 무언가 터질 듯 몰아쳐 I'm crazy now. 이 감정 속에 눈 가린 너에게 두 귀를 막아버린 너에게 오늘도 나는 노래해 언제나처럼 너에게. 되돌아가지 마 그 목소리에 이미 넌 알고 있잖아 그게 끝은 어딘지 oh baby. Why, why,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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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oh. 이미 넌 알고 있잖아 오직 너를 위한 나로 baby. 멈추지 않는 미련한 네 맘이 너무 밉지만 널 너무 닮아가는 내 마음이 갈 수 없는 널 원해 멀어가고 있어. 어긋나버린 두 맘이 언젠간 마주할 수 있을까. 어리석은 꿈으로 하루 살아가. 돌아가지 마 그에게로. 이미 넌 알고 있다 너를 알고 있다. No, girl. 이미 넌 알고 있잖아 오직 너를 위한 나로 baby.
감사합니다.